펼치는 모습은 1초. 하나, 둘, 짠! 요렇게 그냥 쫙 펼치면 되는 거예요. 접을 때는 김남수님 안녕하세요. 요렇게 접어서 갖고 다니시면 되고, 트렁크, 요렇게 트렁크에 하나 이렇게 딱 눕혀서 놓으면 너무나 좋은데, 당연히 골프백 형식의 폴리 케이스도 있습니다. 폭신폭신한 베개가요, 매달려 있어요. 이 의자에. 사용하지 않을 때는 넘겨 놓을 수 있고, 필요할 때는 요렇게. 그리고 당연히 탈착됩니다. 요렇게 탈착할 수 있는 베개까지. 조금 날씨가 선선해지거나 조금 냉기가 느껴질 때, 아니면 나는 조금 더 폭신폭신한 게 좋다 하실 때는 요 토퍼를 요렇게 끼워주시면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버클이 있거든요. 요걸로 여기 steel body에 짤깍, 여기 두 개의 버클을 고리를 끼워서 옷 입히듯이 이렇게 쓱 씌워주시면 벗겨지지 않게 커버가 장착이 됩니다. 이렇게 벗기게 되면은 이렇게 벗겨서 그냥 무릎 담요처럼 이렇게 덮으셔도 되는 거예요.